살랑살랑 바람이 기분 좋게 부는 어느 날, 꽃향기를 따라 길을 걷던 여우는 빨간 모자를 쓰고 따뜻한 햇살을 쬐고 있는 친구를 만났어요. 안녕, 난 여우라고 해. 네 이름은 뭐니? 여우가 인사했어요. 오, 안녕. 난 두루미라고 해. 두루미도 반갑게 인사했어요. 여우랑 두루미는 사뿐사뿐 함께 길을 걷고 랄라랄라 함께 노래 부르면서 금세 친구가 됐어요. 두루미야, 내일 우리 집에 놀러오지 않을래? 내가 맛있는 점심 해줄게. 여우는 두루미한테 말했고 두루미는 어, 어, 정말? 좋아. 활짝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여우는 두루미와 더 친한 친구가 될 것 같아 기분이 좋았답니다. 띵동띵동 두루미가 여우 집에 찾아왔어요. 여우가 반갑게 두루미를 맞이했어요. <laughs> 내가 널 위해 물고기 스프를 준비했어. 여우는 두루미를 식탁으로 안내했어요. 어, 물고기 스프라니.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다. 두루미는 물고기 스프 생각에 입안에 침이 잔뜩 고였어요. <laughs> 좋아한다니 다행이야. 어서 먹어. 그런데 아, 이게 어찌된 일인지 두루미가 음식을 하나도 안 먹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두루미는 음식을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물고기 스프는 여우의 주둥이에 맞게 납작한 접시에 담겨 있었는데 두루미는 부리가 길어서 접시에 부리가 톡톡 닿기만 하고 혀가 닿지 않아서 먹을 수가 없었던 거죠. 음, 아니, 이건 분명히 나를 골탕 먹이라고 하는 거야. 아, 이런 접시에 내가 어떻게 먹는담? 두루미는 여우한테 몹시 화가 났어요. 한편 여우는 그런 두루미의 마음도 모른 채 생선 수프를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좋아, 나를 골탕 먹이겠다 이거지? 흠, 그럼 나도 너를 골탕 먹일 거야. 두루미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여우에게 말했어요. 여우야, 오늘 이렇게 초대해줘서 고마워. 내일은 우리 집에 오는 게 어떻겠니? 정말? 어? 좋지. 여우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됐어요.
두루미가 여우를 반갑게 맞이했죠. 두루미야, 초대해줘서 고마워. 뭘? 오늘은 내가 널 위해 물고기 구이를 준비했어. 두루미는 여우를 식탁으로 안내했어요. 여우는 물고기 구이 생각에 입안에 침이 잔뜩 고였죠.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여우가 음식을 하나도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사실 여우를 골탕 먹이려던 두루미가 기다란 병에 물고기를 넣어서 주둥이가 짧은 여우는 병 입구에 입이 꽉 끼어서 바닥에 있는 물고기는 먹을 수 없었던 거죠. <laughs> 이건 분명히 두루미가 날 골탕 먹이는 거야. 이번엔 여우가 두루미한테 화가 났어요. 야, 너 두루미! 너 일부러 나한테 이런 병에 물고기를 넣어준 거지? 여우는 화를 참지 못하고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두루미도 지지 않고 말했어요. 흠, 그래, 네가 먼저 나를 골탕 먹였잖아. 두루미는 여우에게 어제 물고기 수프를 먹지 못했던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제서야 모든 걸 알게 된 여우는 두루미의 커다란 날개를 잡으며 말했어요. 그럼 진작 말해주지 그랬어. 내가 너에 대해 잘 몰라서 그랬어, 친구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미안해. 여우가 사과를 하자 두루미의 마음이 사르르르 풀렸어요. 네가 일부러 그랬다고 오해했어. 나도 미안해. 내가 그냥 긴 병에 달라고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두루미도 여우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그 후로 여우와 두루미는 서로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또 서로를 위하면서 친한 친구가 되었대요. <laughs> 어, 이모도 무조건 화를 내고 후회한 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에게 화가 났다고 해서 무조건 화내지 말기. <laughs> 이모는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로 돌아올게요. 안녕.